안녕하세요. 부동산 1번지 강남구 역삼동에서 채송준부동산 TV 채널을 운영 중인 개업공인중개사 최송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근래에 가장 큰 이슈가 되어 있던 제3기 신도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3기 신도시란 정부가 추진 중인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의 일환으로서 수도권 주택시장 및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 계획한 공공주택지구입니다. 교통이 편리한 도시 3기 신도시는 서울과 맞닿아 있거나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GTX, S-BRT와 같은 다양한 교통수단을 통해 주요 도심에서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도시 내에서는 10분 안에 대중교통을 연결되는 미래교통도시로 만들어집니다. 첫째로 서울 인접 입지와 우수한 접근성입니다. 3기 신도시는 서울 경계선에서 평균 1.3km 떨어진 접근성이 우수한 곳에 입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서울 도심 주요 기능을 분담하여 수도권 균형 발전의 핵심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철도 중심의 광역교통 계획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출광역 교통대책을 수립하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와 간선급행버스 S-BRT 등과 연계한 대중교통망을 통해 인근 도시 교통불편까지 해소하는 교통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서울의 주요 도심까지 30분 내에 연결되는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조성합니다. 세 번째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와 연계가 됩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는 지하대상도 공간을 활용하여 노선을 직선화하고 평균 속도를 높여 신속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세 개의 노선이 3기 신도시와 연결될 예정으로 먼 거리를 빠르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도로 위의 지하철 S-BRT 도입입니다. S-BRT는 전용 주행로로 교차로 우선 통행, 수평 승하차를 통해 편의성과 정직성을 확보한 교통수단입니다. 신도시와 주요 교통거점을 연결하여 환승이 편리한 대중교통 중심도시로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로 스마트 모빌리티 도입을 통한 대중교통 연결입니다. 대중교통 거점과 생활권을 연결하는 스마트 모빌리티를 도입하여 신도시 내에서 10분 안에 대중교통과 연결되는 미래교통도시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독립적인 통행환경을 위해 전용도로, 분리공간 등을 조성하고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시설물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3기 신도시의 청약전략 어디로 할까? 내 집 마련의 기회 선택은 어디로? SJ 채송준 부동산 TV에서 친절한 이웃 부동산 중개로 고객님의 재산 증식과 소중한 거래가 정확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